신용카드 결제일이 지나 안내드립니다. 보자마자 철렁하는 문자인데요. 신용카드 쓰다 보면 내가 얼마나 썼는지 바로바로 확인을 잘 안 하다 보니 정말 내가 이렇게 많이 썼다고 했던 순간들 있지 않나요? 특히 신용카드를 많이 써본 적 없는 사회초년생분들은 카드 금액 그거 그냥 내가 낼 수 있을 때 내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과연 신용카드 대금을 연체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신용불량자가 되는 걸까요? 신용점수는 언제부터 하락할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연체 첫날부터 카드사에서는 결제일이 지났다는 안내 문자를 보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까먹은 결제일을 다시 알려주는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아직은 심각성을 잘 느끼지 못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사 일차까지는 안내 문자만 받는 정도인데요. 연체 오 일차부터는 신용점수가 하락하고 신용카드 이용도 정지되고 전화 독촉도 시작됩니다. 그럼 다른 카드 쓰면 되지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러나 연체 이력이 카드사 공동 전산망에 입력되고 다른 카드사와 연체 정보가 공유되기 때문에 다른 카드사들도 이미 신용카드 사용을 정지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슬슬 일상이 멈춰가는 거죠. 오 일차부터 차차 대금 연체의 심각성을 느끼실 텐데요. 신용카드 연체 후 이십 일, 약 삼 주 정도가 지나면 신용점수 하락으로 인해 웬만한 제도권 대출 상품은 이용하기 힘들어집니다. 또 연체 정보가 카드사 채권추심 전담부서로 넘어가는데요. 이제부터 추심 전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느낌도 많이 바뀌는데요. 단순히 카드값 빨리 내세요가 아니라 안 내면 이런 일이 생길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심할 경우 지급명령까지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지급명령은 한마디로 카드사가 법원에 이 사람이 돈을 안 갚았어요 하면서 이르는 건데요. 채무자의 이의 신청이 없다면 집행력을 가집니다. 보통 연체 이력이 있거나 연체 금액이 큰 경우에는 이 시기에도 지급명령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이제 카드값을 연체한 지 근 세 달이 되어가는 시점입니다. 흔히 말하는 신용불량자, 즉 채무불이행자가 되는 것도 바로 이 시점을 지나는 순간이에요. 신용불량자가 되면 거의 모든 금융거래가 제한됩니다. 당연히 신용을 중시하는 모든 곳에서 제한사항이 생기겠죠? 잠깐 불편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인데요. 보통 카드대금 연체는 단기 연체는 일 년, 장기 연체는 최장 오 년간 신용정보회사 및 금융권의 연체 이력이 공유됩니다. 게다가 떨어지는 건 순간이지만 신용점수를 회복하는 건 매우 오래 걸린다는 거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연체 후 구십 일이 지나면 급여, 통장, 재산 등에 대한 압류 조치가 취해집니다. 우리가 드라마에서 본 빨간 딱지가 바로 이 시기인 거예요. 보통 자가 차량이 첫 번째 압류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카드사가 가압류를 신청하고 나서 해지할 때 들어가는 돈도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고 합니다. 완납 후에도 끝까지 쉽지 않은 과정이죠. 이렇게 신용카드 연체 시 일어나는 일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아무리 오랫동안 정석적인 카드 생활을 해오신 신용카드 고수분들도 피치 못할 순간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도 카드 연체만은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렇게 다섯 가지 신용카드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각자 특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영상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일단 연체가 되고 나서는 리볼빙 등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신용카드 서비스 말고도 은행 대출을 통해서 카드 채무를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출 돌려막기로 보일 수 있지만요. 카드 대금은 일주일만 있어도 신규 대출에 제한을 받는 것에 비해 은행은 보통 삼 개월 이상 연체를 해야 대출이 제한됩니다. 상대적으로 시간적 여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은행 대출이 카드 대금 연체보다 신용점수 하락폭이 작기 때문에 신용점수를 원위치로 돌려놓기 용이한 거죠. 즉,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몇 달에 걸쳐 차차 상환 능력이 생긴다고 전제했을 때 신용관리 측면에서 상대적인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 외에도 신용회복지원제도의 도움을 받아 개인 회생이나 워크아웃 등의 공적, 사적 채무조정제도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신용카드 상품 안내장을 보면 모든 카드에 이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신용카드 남용은 가계 경제에 위협이 됩니다. 법정 최고금리가 낮아지면서 부담은 줄어들었지만 그렇다고 카드 대금을 연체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용점수는 회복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니까 조심해야겠죠? 오늘 보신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You and me, we're so lucky. Guess we're lucky. We're so free. All I know that we're lucky. Guess we're lucky. We're so free.